What a play! What a goal!
네, 안녕하십니까. 아이스하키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어, 지난 주말, 어, 현재 시간으로 삼월 칠일 트레이드 데드라인에 너무 많은 트레이드가 있었어요. 뭐 그 전에도 어, 데드라인 전날까지만 하더라도 뭐 브록 넬슨 선수 트레이드도 있었고, 그 전날, 그 전전날 뭐 이렇게 있었는데, 어, 당일날, 네, 한국 시간으로는 이제 새벽이었죠. 너무 많은 트레이드가 일어나서 사실은 저 개인적으로 좀 날을 셀까? 왜냐면 이게 데드라인이 한국 시간으로 어, 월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아니 월요일이 아니죠. 네, 토요일로 넘어가는 새벽이었기 때문에 날을 좀 세볼까 했지만 이제 토요일날 너무 많은 일들이 있어서 자야 돼가지고 네, 결국엔 아침에 일어나서 확인을 했는데 너무 많은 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 게시판에 올린 거는 그날, 그 당일날 있었던 트레이드만 이렇게 좀 정리를 한 거예요. 이거 말고도 분명히 제가 놓친 게 있을 겁니다. 네, 소소한 트레이드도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좀 임팩트가 있는 충격을 줬던 트레이드를 좀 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리플들을 보시면 마샨드 트레이드 실화냐, 근데 보스턴 팬분들의 이제 마샨드 트레이드, 그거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또 이제 란타넨, 그 다음에 이제 브록 넬슨 트레이드, 뭐 마샨드에 대한 코멘트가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포함해서 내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이제 모든 소소한 뭐 이게 depth용도 있었고요. 플레이오프용, 뭐 피지컬용, 삼 번, 사 번 라인, 사 번 라인, 그 다음에 이제 depth용, 그러니까 depth라는 게 뭐 사 번 라인도 있지만 수비에서 뭐 칠 번, 팔 번 수비수를 예비로 영입하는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플로리다에서는 이번에 스펜서 나이 선수 트레이드하면서 이번에 바네칙 선수랑 어, 위니페그의 이제 삼 번 골리를 맡고 있는 카코넨 선수도 영입을 했었거든요. 그거까지 막 여러 가지를 다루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그거는 이제 시즌 진행되면서 좀 얘기를 나눠보고요. 주요 트레이드를 좀 얘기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마샨드 선수가 플로리다로 갔습니다. 어, 일단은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보스턴에서 마샨드 선수에게 이 년 재계약을 제시했는데, 브라, 마샨드 선수가 올 시즌 끝나고 이제 재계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 금액이 너무 좀, 제가 만약에 마샨드 선수라면은 기분 나쁠 정도의 금액이었어요. 삼 엠씩 육 엠으로 지원, 이제 오퍼를 날렸다고 합니다. 마샨드 선수가 분명히 aging이 들고 있고 나이가 많이 들고 있고는 하지만 어쨌든 어느 팀에서든 뭐 top line은 아니더라도 미들 식스, 적어도 이 번 라인에서는 분명히 해줄 수 있는, 한 시즌에 오십 포인트, 육십 포인트 분명히 해줄 수 있는 선수인데, 이 년짜리 계약을 하면서 삼 엠, 연봉 삼 엠, 이거는 사실 리그 그냥 평균급이거든요. 리그 평균보다도 낮은 연봉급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샨드 선수가 원래는 디스카운트를 좀 하려고 했습니다만은 그거에 이제 도저히 수긍을 못하면서 보낼 거면 플로리다로 보내줘라고 했다고 해요. 그래서 conditional 뭐 이 라운드 pick, 일 라운드 pick이 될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근데 뭐 플로리다에서 일 라운드 pick을 얻어도 사실 뭐 이 라운드 pick이랑 별반 다른 거 없죠. 일 라운드 저 하위권 pick일 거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마샨드 선수가 갔습니다. 보스턴은 이렇게 되면서 이천십 년인가요? 십일 년인가요? 네. 마지막 우승의 마지막 멤버까지 이제 떠났습니다. 브래드 마샨드 선수가 마지막 멤버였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era가 끝나는 것 같아요. 하나의 어떤 챕터가 이렇게 끝나는 것 같습니다. 벌저런 선수 은퇴하고 이제 마르샬 선수 이제 떠나면서 보스턴은 이제 새로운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뭐 솔직히 뭐 딱히 보이지는 않는데 뭔가 또 다른 간판이 공격 쪽에서는 딱히 안 보이는데요. 네. 그 다음에 이것도 좀 말이 안 됩니다. 이 어느 리그를, 그러니까 뭐 미국에 있는 프로 스포츠도 마찬가지고 한국의 스포츠도 리그도 마찬가지고 어느 스포츠 어느 리그를 봐서 이런 트레이드가 있었을까? 과연 최근에 있었을까 합니다. 뭐 이제 엔에이치엘에도 뭐 비슷한 게 있, 있었다고는 하는데 한 십 년 전에. 네, 란타넨 선수가 한 달 사이에 거의 한 달이죠. 세 팀에 소속이 됐습니다. 결국엔 캐롤라이나가 보냈어요. 어, 스탠코벤 선수를 보내면서 어, 라, 아, 받으면서 란타넨 선수를 데려왔고 일 라운드 pick 두 장을 받았습니다. 근데 냉정하게 말하면 스탠코벤 선수도 좋은 선수예요. two-way 능력이 굉장히 좋고 올 시즌에 이제 지난 시즌에 한 이십 경기를 뛰고 올 시즌도 이제 어떻게 보면 풀타임 첫 시즌을 치르고 있습니다. 어, 포인트는 많지 않아요. 사실 지난 시즌에 대비했을 때 굉장히 좀 센세이셔널이었는데 올 시즌에 육십 경기에서 오늘 골을 넣으면서 삼십 포인트가 됐고요. 지난 시즌에 보시면은 이제 막, 어, 이십사 경기, 그러니까 이십사 시즌에 스물네 경기 막판에 들어와서 십사 포인트, 굉장히 순도가 높은 그런 모습이었는데 올 시즌은 조금 댈러스에서 그냥 좀 그러다가 또 이제 댈러스는 특히나 이제 depth가 roster가 꽉꽉 차 있기 때문에 막 삼 번, 사 번 라인으로 내려가기도 했었거든요. 하지만 이 선수에 대한 potential은 충분히 있습니다. 뭐 포인트형 선수는 아닙니다만은 수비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항상 되게 열심히 하는 하키를 해주는 그런 선수예요.
근데 이제 픽을 얘기를 하자면, 어, 사실 란타넨 같은 선수는 일 라운드 픽을 두 장을 준다고 해도 사실은 안 파는 게 맞기는 하죠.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이제 일 라운드 픽을 설령 진짜 전체 일 번 픽 두 장을 준다고 해도 그 전체 일 번 픽 두 명이 다 터질 거라는 보장은 없거든요. 그렇잖아요. 란타넨 선수는 지금 이제 엔에이치엘에서 탑 텐 안에 드는 급의 이제 top tier급의 포워드고, 일 라운드 픽을 한다고 해서 뭐 막말로 지난 시즌에 일 라운드 픽, 올 시즌에 뭐 셀레브리니 선수도 있고 뭐 베나, 베다드 선수도 있고 그 전에 뭐 이제, 어, 몬트리올의 슬라코스키 선수도 있고, 이런 선수들이 란타넨급으로 터질 거라는 보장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 라운드 픽을 준다고 해서 란타넨 선수를 파는 게 뭐 맞지는 않지만, 지금 상황에서 케인즈 입장에서는 어, 댈러스랑 이미 계약을 했거든요. 근데 그것도 웃긴 거죠. 십이 엠이 팔 년짜리 계약을 했어요. 그러면 애초에 케인즈랑은 지금 나오는 얘기로는 케인즈랑은 재계약할 생각이 없다라고 이미 케인즈 팀에 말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애초에 생각 왜 콜로라도랑은 계약을 안 했죠? 네, 이게 지금 한 달 사이에 너무 많은 일들이 벌어지면서 콜로라도에서 십이 엠을 제가 이렇게 제시했다라고 루머가 나오는데, 이거 어차피 루머기 때문에 우리가 뭐 그걸 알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그러면 이게 뭐지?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봤어요. 댈러스는 이제 그게 없잖아요. 주세가 없잖아요. 그래서 확인을 해봤는데 뭐 엄청 차이 나는 건 아니거든요. 뭐 우리 입장에서 엄청 차이 납니다. 일 년에 한 육억에서 칠억 정도가 네, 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케인즈에서 그 금액을 계약하는 거랑 댈러스랑 계약하는 거랑 일 년에 한 육, 칠억이 네, 십이 엠이면은 한국 돈으로 뭐 예를 들어서 뭐 백삼십억, 백사십억이라고 한다면 일 년에 육억에서 칠억 손해 보는 거가 맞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그거 하나 때문에 란타넨 선수가 케인즈랑 재계약을 안 한 것 같기는 않은데, 그럴 거 있으면 애초에 콜로라도랑도 계약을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너무 많은 좀 미스터리한 상황들이 많이 있어요. 에이전트가 중간에서 뭐 콜로라도 있을 때 뭐 농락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적하고 재계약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란타넨 선수는 앞으로 팔 년간 댈러스에서 일단은 뛰게 되고요. 케인즈는 어 이제 스탠코벤 선수를 받아와서 좀 이제 봐야겠죠. 예, 결국에는 네이처스랑 잭 드루리를 내보내고 일 라운드 픽, 근데 conditional이고 또 댈러스이기 때문에 이게 상위 일 라운드 픽이 아닐 거란 말이죠. 그래서 사실은 좀 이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어, 참고로 이제 케인즈는 이번에 털스키 단장이 올 시즌에 이제 풀타임 첫 단장을 마, 마, 어, 맞이를 하는 건데, 어떻게 보면, 어, 그 전에 루, 부단장을 하기는 했었는데요.
데려와서 돈만 주면 재계약하겠다라는 어떻게 보면 너무 희망 회로를 돌리면서 애초에 데려오지 않았나. 어, 어떻게 보면 루키 단장의 실수일 수도 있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보스턴과 콜로라도. 이번에 콜로라도는 브록 넬슨 선수를 데려왔고요. 그 다음에 어, 미들스탯 선수를 내보면, 내보내고 찰리 코일 선수를 데려오면서 삼 번 라인 센터를 보강을 했습니다. 그 왜 이 두 선수가 이제 어떻게 보면 맞바꾸게 된 거죠? 어, 두 선수 모두 지금 올 시즌에 굉장히 부진합니다. 이번에 이제 콜로라도에서 어, 브록 넬슨 선수를 데려왔던 이유가 미들스탯 선수가 이 번 라인 센터 역할을 전혀 못해주고 있기 때문에 데려왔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뭔가 안 맞게 올 시즌은 안 맞는다, 플레이오프를 노려야 되는데 안 맞는다라고 판단을 하니까 찰리 코일 선수도 데려왔어요. 근데 보스턴은 이 선수를 왜 또 왜 내보내냐? 부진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좀 양 팀에서 서로 합이 안 맞는 두 명의 선수를 맞바꿨고요. 어떻게 보면 찰리 코일 선수보다는 미들스탯 선수가 나이가 그래도 좀 어리기 때문에 보스턴은 아까 말샨드 선수 내보내면서 뭔가 이제 다시 리셋하는 느낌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제 보스턴이 오케이를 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미들스탯 선수가 올 시즌은 불안하지만 그래도 어, 좀 더 어리고 유망하기 때문에 다음 시즌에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어떤 한 부분으로 미들스탯 선수를 선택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아까 전에 제가 케인즈 루키 단장, 털스키 단장을 약간 얘기했는데, 어, 내시빌도 사실은 풀타임, 어, 트로, 이제 전에는 이제 감독이었고, 트로츠 이제 새 단장이 이번 올 시즌 들어가기 전에 이제 엄청 지르면서 나왔습니다만 내시빌이 올 시즌에 폭망했잖아요. 근데 좀 여기서 이해가 안 되는 거, 일단은 결론적으로는 위니페그가 루크셴 선수를 데려왔습니다. 어, 수비만 해줘에서는 이제 최고의 옵션이라고 볼 수 있고요. 삼 번 페어링에서 분명히 피지컬과 수비 능력을 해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근데 그 전에 내시빌이 어, 피츠버그에서 번팅 선수를 데려오면서 루크셴 선수랑 토미 노박 선수를 내줬거든요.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번팅 선수를 데려왔을까? 네. 그러니까 뭐 엄청 유망주도 아니고, 아 물론 이제 미들섹스에서 분명히 해줄 수 있는 선수고 다음 시즌을 생각하면서 미리 데려왔다라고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지금 뭔 의미가 있나 이제 이 데드라인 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피츠버그는 루크셴 선수를 받자마자 이 라운드 픽과 사 라운드 픽으로 위니펙으로 보냈어요. 즉 뭔 말이냐면 어, 루크셴 선수로 이 라운드 픽과 사 라운드 픽을 더 받아올 수 있었던 거를 내시빌 단장은 못 받아왔다? 그러니까 이 라운드 픽을 더 하나 못 받아왔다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내시빌에서 내보냈을 때 이제 사 라운드 픽과 번팅 선수를 데려왔으니까. 이, 이, 이건 또 뭐지? 네.
네, 그러니까 피츠버그는 좀 생각이 돼요. 토미 노박 선수가 올 시즌에 내슈빌에서 불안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어, 미들 식스 라인에서 다음 시즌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선수. 사실 루크셴 선수는 이제 그냥 어, 나이가 많이 들었기 때문에 뭔가 리빌딩을 하는 팀에 어울리는 팀은 아니고 즉시 전력감, depth용, 삼 번 페어링 요거였는데 그 위니페그에서 그런 맥락으로 이제 데려온 건데 내슈빌은 뭐죠? 네, 그래서 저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무브였습니다. 결론적으로 피츠버그는 토미 노박 선수를 데려오면서 다음 시즌을 좀 기대해보는 거고, 위니페그는 삼 번 페어링. 여기에 이제 안 올려왔습니다만은 어, 시애틀에서 테네브 선수까지 데려왔어요. 그러니까 위니페그는 이제 top nine, top, 나, top nine은 어느 정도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제 플레이오프용 선수 두 명을 데려온 거죠. 루크셴 선수랑 브랜든 테네브 선수. 공격은 뭐 거의 없습니다만은 피지컬과 수비, 페널티 킬링, 네, 뭐 요런 용으로 데려온 선수 위니페그는 데려왔습니다. 또 하나 이제 재밌는 팀 간의 트레이드, 오타와랑 버팔로가 어떻게 보면 본인의 팀의 넘버 투 센터를 서로 맞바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딜런 코젠 선수가 오타와로 갔고 조시 노리스 선수가 어, 버팔로로 이적을 했습니다. 두 선수 모두 비슷한 스타일, 비슷한 포지션, 어, 그리고 비슷한 계약을 가지고 있는 선수예요. 그러니까 둘 다 뭐 이제 어릴 이제 어린 나이에 장기 계약으로 한 칠 엠 뭐 요 정도로 이제 장기 계약으로 묶었었는데 두 선수 모두 올 시즌에 아, 팀에서 기대했던 것만큼은 잘 안 나오고 있었거든요. 일단은 코젠 선수 보시면은 이제 오타와로 이적을 했는데 그 전에 육십이 경기에서 삼십이 포인트. 어, 아쉬워요. 네, 좀 장기 계약으로 묶었고 이때 이십이, 이십삼 시즌에 좀 터지면서 이때 장기 계약으로 묶었는데 올 시즌의 수비에서도 굉장히 안 좋고 애초에 뭐 수비가 좋은 선수는 아니었는데 어, 팀도 뭐 불안합니다만 뭔가 좀 기대했던 만큼 터지지 않고 있었던 코젠 선수였어요. 버팔로에서. 자, 그럼 오타와에서 노-, 뛰던 노리스 선수도 비슷합니다. 어, 노리스 선수는 어떻게 보면 플레이메이커형보다는 득점을 더 좀 치중하는 그런 선수고요. 어, 초창기에 삼십 골을 넣었었어요. 그래서 이십일, 이십이 시즌에 삼십오 골, 그러니까 데뷔하고 얼마 안 돼서 이렇게 터지면서 장기 계약을 때렸는데 그 이후에 특히나 이십삼 시즌에 부상으로 거의 날라갔고 이십사, 그 다음에 올 시즌, 아, 그냥 좀 그래요. 그죠? 어, 오십 경기에서 삼십 포인트. 네, 포인트가 그렇게 뭐 나쁘지는 않은데, 한 이대로 가면은 한 뭐 오십 포인트? 네, 육십 포인트 가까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팀에서 원했던 건 그거보다 좀 더 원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어, 이 트레이드가 있고, 오타와 단장이 뭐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뭐 팀의 컬러에 맞게 뭔가 좀 그 문화를 바꾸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결국엔 그냥 서로 맞바꾼 것 같아요. 비슷한 연봉 수준, 비슷한 나이, 네, 비슷한 플레이 스타일, 네, 이 부분에서 뭔가 팀과 잘 맞는, 어, 선수로 맞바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가끔씩 계속 말했던 토론토의 삼 번 라인 센터, 네, 필라델피아에서 로튼 선수를 데려왔고요. 이렇게 되면 어, top 라인에 매튜스, 이 번 라인에 타바레즈, 삼 번 라인에 로튼 이렇게 들어갈 거고, 이제 이거의 이유는 사실 맥스 도미 선수가 올 시즌에 굉장히 부진한 폼이 안 좋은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도미 선수를 이제 센터에서 이제 이 번이나 삼 번 요 윙 쪽으로 빠지고 로튼 선수가 들어왔어요. 이러면서 토론토는 그래도 뭔가 좀 플레이오프 들어가면서 예, 툴이 많아졌습니다. 어쨌든 이제 top line에 이미 정해져 있거든요. 네, 매튜스, 타바레즈, 그다음에 그 옆에 이제 미치 마너, 닐랜더 이렇게 정해져 있고, 이 미들 라인, 이제 삼 번 라인과 이 미들 라인에서 아니면 사 번 라인에서 어떻게 이제 돌리스냐, 그 롤에 맞춰서 뭐 예를 들어서 데이비 캄프 선수도 있는데 사 번 라인 센터로 뭐 안 되면 뭐 이제 캄프 선수는 사실 공격력이 없거든요. 이렇게 되면 때에 따라서 어, 도미 선수가 좀 괜찮다 그러면 도미 선수를 삼 번 라인으로 넣고 뭐 로튼 선수의 공격 롤을 좀 줄이고 사 번 라인 센터로 넣으면서, 네, 뭐 누가 봐도 데이비 캄프 선수보다 로튼 선수가 훨 좀 더 이제 스킬이 좋은 선수고 포인트 생산력이 좋기 때문에 뭐 사 번 라인에서 한방 이제 뜬금포 한번 노려볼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이제 뭐 원래대로 이제 로튼 선수를 삼 번 라인 센터로 넣고 맥스 도미 선수를 이 번이나 뭐 일 번 라인 때에 따라서 파트타임으로 윙어로 쓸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옵션이 토론토는 네, 요 부분이 이제 어쨌든 채워지면서 생겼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뭐 여긴 안 나와 있으면 안 나와 있습니다만은 보스턴에서 브랜든 칼로 수비수도 데려왔고요. 그래서 토론토도 나름 해볼 만한, 네, 데드라인 때 해볼 만한 전력 보강은 어느 정도 해줬습니다. 또 뭐 마지막으로 이제 에드먼턴에서 제이크 월만 선수를 데려오면서 어떻게 보면 부샤드, 에크홈 다음 제이크 월먼, 네, 요런 느낌으로 수비의 puck moving defenseman을 채우기도 했고요. 네, 여러 가지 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가장 큰 트레이드는 어떻게 보면 란타넨 선수. 이 트레이드는 어, 어떻게 결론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미스터리입니다. 왜? 이거 제가 몰라요. 그러니까 뭐냐면 저도 이제 뭐 너무 트레이드가 많아가지고 트레이드가 그냥 이것만 딱 나왔으면 제가 파면서 각종 어, 뭐 리포트나 소스를 다 파볼 텐데 정확히 나온 게 아직 없어가지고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이럴 거면 왜 콜로라도랑 애초에 계약을 안 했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 그냥 생각하는 거는 그 전 리포트들을 보면은 란타넨, 란타넨 쪽에서는 십이 엠 이상, 십삼 엠 이상을 그 당시에는 원했던 것 같아요. 받을 수 있겠다. 콜로라도가 싫어, 안 돼 하니까 어, 이제 케인즈로 이적을 했는데 케인즈로 이적하고 케인즈랑 재계약을 하, 여기서 뛰기는 싫고 이러니까 트레이드를 하려고 하는데 댈러스, 그러니까 애초에 케인즈에서 그러면 댈러스랑 얘기해봐. 댈러스에서 너랑 재계약이 연장이 되면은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이제 허락이 떨어졌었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아, 십이 엠 정도가 최선이겠거니라고 생각을 한 건지 그, 그만큼 케인즈에서 뛰기 싫었, 싫었던 건지 모르겠어요. 네, 너무 미스테리가 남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샨드 선수의 트레이드로 이제 보스턴은 이제 십 년이 넘었던 그 마지막 우승, 그 레거시는 여기서 끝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트레이드는 이제 끝났고요. 앞으로 정규 시즌 마지막 와일드카드 한두 장을 노리는 막판 대반격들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